시카고 팡세입니다. 어제의 비로 오늘의 옷을 적시지 말자. 내일의 비를 위하여 오늘 우산을 펴지 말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과거에 매이지도 말고 미래에 아직 안 생긴 일들에 대해서 너무 매이지 말라 하는 뜻일 줄 압니다. 그러나 이 말은 적어도 저에게는 어리석은 말이 됩니다. 나이 80이 넘은 은퇴 목사가 할 수 있는 말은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다 하는 것을 빼고는 <laughs> 뭐가 있겠습니까? 과거의 우산을 펴볼 수 있고 또 미래의 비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죠. 천국길이 눈앞에 있으니까 삶의 우산을 펴올 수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은 적어도 80이 넘은 나의 삶과 과거란 긴 역사가 있고 코너 코너마다 정말 역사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코너 코너마다 의미 있는 돌을 왜 없겠습니까? 그것을 알리고 싶어하는 사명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역사를 이야기하면은 각 민족들은 저들 나름대로 옛날을 기억하는 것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그래서 그것을 조형물로 혹은 기념비적인 건물을 건축해서 그렇게 보입니다. 성경에는 바벨탑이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애굽에서라면은 피라미드, 스핑크스, 저들의 조상들 혹은 저들의 나라의 부함을 과시하는 것이겠죠. 중국이라 그런 만리장성 있지 않습니까? 인도 타지마할묘 이런 것도 인류는 이러한 조형물이라든지 혹은 무슨 특별한 건축물을 통해서 나라를 기억하고 그때를 기억합니다. 세계 7대 불가사의 뭐 이런 말로서 기념비적 건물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상한 것도 있습니다. 저들보다도 역사가 더 오랜 이스라엘 나라에는 생각나는 건축물이 없습니다. 기념비가 없다는 말입니다. 어째서 그럴까? 생각해보면 만일 이런 기념물이라든지 조형물이 있다면 이것이 저들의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우상에다가 섬기고 이런 것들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역사의 기념비가 하나님 외에는 있을 수가 없다, 그런 겁니다. 가령 지금 모세의 무덤이 있다 하십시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무덤이 있다 그러면은 여호와 하나님 잊어버리고 그 모세의 무덤을 향해서 기념비가 건축물이 만들어져서 찬양하고 경배할 것 아니겠습니까?
기독교사의 유명한 존 칼빈, 말하자면 장로교 시조입니다. 존 칼빈도 자신의 묘지는 없습니다. 돌아가실 때에 평범한 일반 cemetery 묘지에다가 묻어달라. 그리고 거기에다가 비석을 세우지 말라. 이렇게 당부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여 오랫동안 오랫동안 칼빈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다가 근래 아마도 이것일 것이다. 지금까지도 확실히 않습니다만은 이것일 것이다 해서 거기에 표시판이 세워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칼빈 자신도 행여나 자기가 우상돼서는 안 되겠다 그 말이죠. 구약성경 여호수아 4장에 보면은 돌무덤 기념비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조상대대로 애굽의 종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도자 모세가 하나님의 신탁을 받아서 이들을 탈출시킵니다. 그것이 출애굽 이야기입니다. 탈출은 했지만은 만사형통이 아니었죠. 홍해가 가로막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여호와의 은혜로 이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넙니다. 그 나중에 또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도 또 그렇게 했습니다. 장애물이 있단 말이죠. 그게 요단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도 마른 땅같이 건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다 1세들은 광야의 무덤으로 끝나고 2세들 중에서 두 사람만 들어갈 수 있었죠. 저들이 요단강을 건너고 난 뒤에 그 첫 번째 마을 이름을 길갈이라 합니다. 길갈이라 말의 뜻은 굴러가 버린다. 지금까지 모든 저 애굽의 종살이 그리고 여호와를 섬기지 못한 것, 반항했던 것, 순종치 못했던 것, 불순종한 것, 이런 모든 과거는 다 굴러버리고 새로운 출발하겠다 그 말이죠. 그래서 길갈이라 했습니다. 그렇다면 사실 그 길갈에다가 큰 기념탑을 한번 만들고 지금까지 노예 생활에서 다 굴러가고 새로운 삶 시작하는 이 자리다 하고서 첨탑 하나쯤은 만들어야 될 텐데 그런 거 없어요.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요단 강물이 갈라지고 그 건널 때에 각 그 강물 속에 각 지파마다 하나씩 큰 돌멩이를 하나씩 갖고 와라. 그럼 12지파니까 12 돌멩이가 나왔죠. 그걸 길갈에다 세워놓고 그 12돌을 기억하라 그럽니다. 세상에 피라미드 같은 거, 스핑크스 같은 거, 혹은 만리장성 거대한 그런 유형물이 아니라 그냥 돌 무덤이 12개를 그냥 지나치면 누구도 모릅니다. 이것이 뭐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4장 21절에 보면은 후일에 너의 자손이 이 돌의 의미를 묻거든 이스라엘 200만 요단강물을 마른 땅같이 걷는 것이다. 그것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손을 기념하는 것이다. 보잘것없는 겁니다. 무엇을 증명, 무덤 돌멩이 12를 놓고 후손들에게 이 하나님의 뜻이다. 기념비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시카고에서만 50년 넘게 살았습니다. 45년간 가나안교회를 개척하고 은퇴할 때까지 몸담았습니다. 지금은 원로 목사로 있습니다. 글렌뷰에서 처음 개척교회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이름이 다르게 돼, 팻말의 이름, 교회 이름이 다릅니다. 그러나 처음 30, 그렇죠. 40년 전입니다. 가나안교회라는 이름으로 간판에 붙었는데, 뿐만 아니라 저 위스콘신의 케노샤에 이제 기도원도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 550만 불을 들어서 비전센터도 건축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제일 나에게는 중요한 것은 첫째 교회당, 1424 그린우드의 첫 번 예배당, 물론 한 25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마한 건물입니다. 이 건물이 나에게는 기념비가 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시카고 한인사회 기념물입니다. 본래 그곳은 옥수수 밭이었는데 18만 불의 땅을 구입해서 작은 교회를 신축했습니다. 5,000 스퀘어 피트. 이게 가나안교회 첫 번째 건물입니다. 예배실이었습니다. 그것은 1982년도의 일입니다. 물론 그때만 해도 여러 교회가 있었습니다. 각자 건물도 가졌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유대 교회당을, 회당을 사서 사용했다든지 일반 상가 건물을 구입해서 교회를 만들었다든지 이런 것이 순수하게 교회당으로, 한인교회당으로 지어진 첫 번째 교회가 바로 그 가나안교회 소예배실입니다. 이건 시카고에서도 기념비적인 그런 건물입니다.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한인들에 의해서 처음으로 땅을 사고 처음으로 건물을 만들어서 예배당으로 사용했던 그 장소니까 귀한 기념비 구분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뿐만 아닙니다. 그 당시에 50여 가장 적은 가정들인데 다들 2불 50, 3불 시간당 받고 일하던 사람들인데 공순이 공돌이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해서 이루어졌던 것, 그것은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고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죠. 비록 보잘것없는 첫 번째 교회라 할지라도 처음으로 시카고에서 한인들, 교인들이 모여서 땅을 사고 교회를 이루고 헌당 예배를 드렸다는 것, 이 기념비적인 교회를 생각하면서 늘 감사하는 것이 지금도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나중에는 북쪽으로 교육관도 이어붙이고 서쪽으로는 대예배실을 따로 세웠습니다만, 그러나 나에게는 가장 귀중한 것 소예배실, 첫 번째 한인 교회, 이 교회를 기념물로 언제나 마음속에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각자 자기의 귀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 이루어졌던 그 일들을 기념비로 삼으면서 늘 기억할 수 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 더 영광이 될 것 같습니다.